고향에 기부하고 세금 혜택과 답례품을 받을 수 있는 제도, 고향사랑 기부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행되며 참여자도 점점 늘고 있는데요. 특히 연말정산 시즌을 맞아 세액공제 수단으로 이 제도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만 기부 방식이나 조건을 정확히 알지 못하면 기대했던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고향사랑기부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기부 전에 꼭 알아야 할 점들을 정리해드립니다. 고향사랑기부제란? 고향사랑기부제는 개인이 자신의 주소지를 제외한 다른 지방자치단체에 기부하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개인만 참여할 수 있고 연간 십만 원까지는 전액 세액공제, 여기에 기부금의 삼십 퍼센트 이내에서 지역 답례품이 제공됩니다. 기부금은 지역 복지나 주민 지원, 지역 활성화 사업에 사용됩니다. 답례품은 무엇을 받을 수 있나? 답례품은 각 지자체가 직접 준비한 지역 특색 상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우 등심, 포기김치 같은 농축산물부터 성심당 상품권, 금산 인삼주, 설향 딸기 같은 지역 특산품, 그리고 각티슈 같은 생활용품이나 가공식품까지 농축산물, 수산물, 가공식품, 생활용품 등 다양한 종류의 답례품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자체마다 구성은 다르며 기부자는 지급된 포인트로 원하는 답례품을 직접 선택하게 됩니다. 세액공제를 못 받는 대표적 사례. 먼저 기부는 했지만 세액공제를 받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가장 흔한 사례는 결정세액이 영 원인 경우입니다. 세액공제는 내가 실제로 낼 세금에서 깎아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미 다른 공제로 낼 세금이 없다면 기부를 해도 환급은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고향사랑 기부금은 해당 연도에만 공제 가능합니다. 일반 기부금처럼 다음 해로 넘겨 공제받는 이월 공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액공제는 기부자 본인 기준입니다. 배우자나 자녀 명의로 기부한 금액은 본인의 연말정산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아예 혜택 대상이 아닌 경우, 기부 방식에 따라 혜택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민등록상 현재 거주 중인 지자체, 즉 내가 사는 시군구나 시도에는 기부할 수 없습니다. 또한 법인이나 단체명의 기부는 제도 참여 대상이 아니며 해당 지자체와 공사용역 물품 계약 등 이해관계가 있는 경우에도 기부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답례품, 자동 지급은 아니다. 답례품 역시 자동으로 배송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급된 포인트를 기부자가 직접 사용해야 하며 사용하지 않을 경우 일정 기간 후 소멸될 수 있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는 제도를 정확히 이해하고 참여하면 지역을 응원하면서 혜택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을 앞둔 지금 단순히 기부할까 말까가 아니라 어떻게 기부해야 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부 전 내 결정세액은 얼마인지, 주소지가 아닌 지역인지, 본인 명의로 기부했는지 이 세 가지만 확인하시면 보다 정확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